양 바느질 해야 될 부분을 얇게 점여내는 방법인데 가죽이 두꺼우니까 5, 6땀을 뚫기가 힘이 들어서 이제 요런 도구를 제가 개발을 해서 한 땀 한 땀 송곳 하나하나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예요. 이게 수직으로 들어가기 위한 준비 작업이에요. 이렇게 했어. 아까 실 꼬았잖아요. 이제 실 꼬은 거를 이제 가죽 끼듯이 이제 실을 이렇게 끼웠어요. 솔기 접어서 있는 이거는 이제 고기 돌아가거나 뭐 이럴 때는 아주 그것도 역시 구멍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하나 구멍을 꽂아놓고 움직이지 않게 꽂아놓고 방향만 틀어가면서 그렇게 구멍 뚫으면 돼요. 그것도. 이게 이제 맞바느질이지요. 이렇게 하면 뭐 무념무상처럼 막 그냥 그거 없이 뭐 큰 무리 없이 한 것 같아요. 아, 오늘은 저 소매 3분의 1만 하고 자야지 <laughs> 하고 뭐 그런 식으로. 이게 저기 안에 덧단, 저 안에 15cm 내지 42cm 되는 덧단. 네, 이거 다 패턴을 이렇게 다 떴어요. 다 뜨고 처음에 우리 교수님은 막 2분의 1로 해봐라 하더라고요. 그래 그게 제가 하니 안 사는 거예요. 그래 그 가죽 남겨두고 그래하고 제가 아래 게 나와갖고 4분의 1 축도로 저렇게 이제 저런 식으로 한다 하고 이제 제가 그렇게 한 거지요. 백피선단에 들어갈 한지 심을 만드는 과정입니다. 이렇게 그냥 꼬았습니다.
직선으로.
예, 직선으로 그냥. 예. 백피선단인데 아랫단 도련에 이제 감침질로 창호지 넣고 꼬아서 이렇게 백피선단.
조선시대 유물 중에 방령이가 36점이 있는데 그 중에 가죽으로 만들어진 방령포가 남이흥 방령포입니다. 도령과 안섭, 수구에는 백피 선단이 있는데 그 안에는 한지를 꽈서 도련땅과 세겹 바느질이 되어 있는 것 또한 특이하였습니다. 충남 당진을 방문해서 처음 유물을 접할 때 그 강한 느낌은 아직도 기억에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. 고찰한 그때 내용들을 스승 삼아서 한 땀 한 땀 유물에 가깝게 재현하고자 바느질을 하였습니다. 늘 일반 섬유에만 바느질을 하다가 이번에 가죽으로 방령포를 만들어 보면서 바느질 기법이나 섬유에서 느끼지 못하는 또 다른 어떤 그런 바느질법 등이 많은 공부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